안녕하십니까, 중고차 여행입니다. 오늘 저하고 보실 차량은 올뉴 K3입니다. 1.6의 시그니처 모델이고요. 2020년 9월 달에 등록한 2021년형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34,000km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1인 차주, 1인 여성분이 관리했던 차량으로 차 상태는 아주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외관상 흠집 전혀 없고요. 그리고 사고가 전혀 없는 완벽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화면에서 이렇게 저하고 쭉 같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차 상태 최고입니다. 사고 전혀 없고 외관상 흠집 전혀 없습니다. 관리 상태 아직도 신차 수준이라고 해도 누가 시비 붙을 사람 없습니다. 너무 상태 좋은 올뉴 K3입니다. 이런 차량을 구매하시고 타시면은 중고차에 대한 스트레스 전혀 받지 않고 기름만 넣고 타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적극적으로 top pick으로 추천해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외관상 흠집 전혀 찾아볼 수 없고, 또 여성분이 운전하셨던 차량이라 차 안에 실내 상태 아주 좋습니다. 아직도 신차 수준이라고 보셔도 누가 시비 걸 사람 없을 정도로 차 상태 아주 깨끗하고, 좀 제가 거짓말 보태서 말씀하자면은 지금도 신차라고 보셔도 됩니다. 너무 상태 좋은 올뉴 K3입니다. 이런 차량을 사시면은 정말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지방에 계신 분들이나 여기 수원까지 올라오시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원하시면 이 차량을 가지고 직접 여러분의 집 앞까지 방문 약속드리겠습니다. 집 앞에서 차 확인하시고 그 후에 구매 결정 내리셔도 됩니다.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실내 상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트렁크 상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트렁크는 아주 좋습니다. 아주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이런 세차용품도 그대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별 무리 없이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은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지 않아서 이렇게 손으로 열고 닫고 하셔야 된다는 그런 좀 번거로움이 있습니다만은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시트 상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거의 사용감이 없을 정도로 전 차주분이 뒷좌석에는 사람을 몇 번 태우지를 않았기 때문에 신차 컨디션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조수석으로 이동해서 보겠습니다.
조수석으로 이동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조수석 시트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쭉 보세요. 너무 좋죠. 전 차주분이 아주 관리를 잘 하셨기 때문에 2대 차주분은 뭐 별 스트레스 없이 그냥 이런 차량 구입하시면은 거의 신차 수준, 신차 타신 그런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운전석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으로 이동했습니다. 보시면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고 창문을 조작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고요. 이 차량은 코럴 오디오, 프리미엄 오디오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운전석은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운전석 시트도 정말 나무랄 데 없이 관리 상태 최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차선 이탈, 후측방, 미끄럼 방지 기능이 모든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제가 앉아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34,700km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 이제 블루투스하고 오디오 볼륨을 조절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스마트 크루즈 옵션, 차선 이탈, 차간거리가 자동으로 조절이 되는 스마트 크루즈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 후진 기어를 넣으면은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아주 선명하게 잘 보이고 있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을 조작할 수 있는 스위치하고 에어컨, 송풍구 바람을 조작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지금 송풍구에서 나오는 바람도 굉장히 좋습니다. 오염 냄새, 찌든 냄새 이런 게 전혀 나지 않는 상쾌한 냄새가 나고 있고요. 그리고 USB 포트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를 선택하실 수 있고, 주차 감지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차는 너무 좋습니다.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려도 되고요. 하이패스하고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아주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차량을 사셔야 됩니다. 제가 적극적으로 권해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니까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구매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차 상태 좋은 K3입니다. 나머지 부분은 내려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아주 좋지는 않으나 중간 이상은 됩니다. 앞으로 한 2만 킬로 정도는 충분히 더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저하고 같이 쭉 K3 시그니처 모델을 살펴보셨는데 차는 제가 보기에는 아직도 신차 컨디션이라고 해도 누가 시비 붙을 사람 없습니다. 이런 차량을 사시면은 중고차 고장에 대한 스트레스 전혀 받지 않고 기름만 넣고 타셔도 될 정도로 상태 최고입니다. 제가 적극적으로 top pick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지방에 계신 분들이나 여기 수원까지 올라오시기 힘드신 분들, 그리고 아직도 허위 매물 고통에서 벗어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차량을 가지고 여러분의 집 앞까지 직접 방문해 드리겠습니다. 집 앞에서 차 확인하시고 구매 결정 내리시면 돼요. 마음에 안 드시면 안 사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여 우측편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전화를 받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모든 고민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 차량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 여행이었습니다.